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5장 18절에서 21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고 현장에서 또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우리 성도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와 또 평안과 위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성도님 찬송가 305장 찬송가를 잘 알고 계십니까? 이 제목이 잘 떠오르지 않더라도 나 같은 죄인 살리시니 찬송가 305장 찬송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참 많이 잘 아는 찬송이고 또 노래하는 많은 사람들이 성도가 아니더라도 믿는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찬송을 불렀던 그런 노래입니다. 주님의 은혜 놀라워라. 그 말씀이 얼마나 달콤한지. 그 은혜가 나 같은 죄인을 살렸네. 나는 한때 잃어버린 자였으나 이제 찾은 바 되었고 한때 눈멀었으나 이제 밝게 보게 되네. 원래 쓰여진 가사의 의미로 제가 한번 읽어드렸는데요. 찬송가 305장을 펴보시면 그 아래 제목 아래 아주 작게 이 찬송가를 만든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이 뉴튼이라고 써져 있을 텐데요. 존 뉴튼이고 그 옆에 보시면 1779년에 이 찬송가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오직 성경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오늘 세 번째 오직 은혜의 교리를 떠올릴 때 성경의 많은 인물들도 연결시켜 볼 수 있고 또 말씀을 해볼 수 있겠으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송가와 찬송가를 만든 존 뉴튼의 삶을 다시 한번 찾아보고 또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놀랍다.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 깨닫게 되었고 그 놀라운 고백을 찬송가로 만들어낸 존 뉴튼과의 그 고백, 놀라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구원케 하신 그 은혜와 사랑을 그의 고백했던 그의 고백은 그 존 뉴튼의 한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바로 여기 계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성도님들의 고백일 것이고 또 다른 새로운 고백으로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고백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이 땅의 동일한 고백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주님의 그 크신 은혜 놀랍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은혜를 깨닫는 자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감격 크기는 자신의 죄의 크기를 발견하게 될 때 자신이 얼마나 비참하고 또 참혹하고 끔찍한 죄의 상태에 있는가, 그 죄의 상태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그 은혜를 찬송하는 그 감격과 그 감사가, 그 놀라움이 더욱 크게 고백되고 우리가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사랑에 의해서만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고 또 믿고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서나 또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하나님께 찬양 드릴 수 있는 것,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려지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다 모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채워진 그 믿음의 여정에 우리 인간의, 우리 사람의 어떤 공로나 의지, 노력을 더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어떤 섬김의 자세들을 거기에 채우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신앙의 실패와 공동체의 실패, 또 참된 교회로서의 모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거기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참된 진리에서 벗어나는 모습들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참된 말씀, 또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또 오늘 이 자리에서 주시는 그 은혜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매일매일 살아가며 감격하며 감사하며 살고 있는지, 아니면 그 은혜가 당연하게 주어지는 것처럼 당연한 은혜, 지루한 은혜, 아무런 감정 없이 그냥 받아들여지는 그런 은혜로 받아들여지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시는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은혜의 교리를 이해하고자 할 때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이 바로 죄의 심각성입니다. 세상은 또 우리의 잘못이, 또 우리 잘못된 신앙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라고 여기게 됩니다. 죄를 가볍게 다루게 되고 나와는 별로 상관없는, 내가 짓지 않았는데 내가 왜 죄인인가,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하고 무시하고 보지 않게 됩니다. 오늘 본문 19절 앞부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18절에서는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느니라. 복음의 원리를 말씀하고 19절 앞부분에 보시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아담을 말하고 있음을 잘 아실 것입니다.
아담이 인류의 대표자로 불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 그 죄는 모든 사람, 모든 인류에게 전가되었습니다. 마치 붕어빵 기계에서 다른 붕어빵을 이미 뜨어 틀에 짜여진 이 주조된 붕어빵 틀에서 아무리 다른 붕어빵을 굽고자 해도 계속해서 같은 모양의 붕어빵이 나오는 것처럼 아담의 범죄함의 틀에서 온 인류는 죄에 물든 본성을 가지고 같은 모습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그 죄는 한 사람의 그 사람의 민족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한국 사람인지 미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성별을 따지지 않습니다. 남자인지 여자인지, 부하거나 가난함을 따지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전가되었습니다. 성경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 앞에 모두 죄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은 스럽고 스스로 의롭고 또 스스로 괜찮다, 나는 죄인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세상의 평가에 로마서 앞부분 3장 17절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일부는 있도다 라고 말씀하지 않고 이 땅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우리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한 의로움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주변의 사람들을 평가하게 되죠. 저 사람은 좀 착하게 살았어. 저 사람은 좀 의로운 것 같아. 저 사람은 도덕적으로 살았어. 법을 잘 지키며 살았지. 아니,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이처럼 사람들 눈에는 어떠한 사람들의 존재가 의롭고 눈에 또 정의로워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 편에서 이 죄의 본성으로 인해서 여전히 죄의 비참함에 놓여있는 모든 인류의 모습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한 의로움과 착함, 그런 의로움이 의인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죄의 심각성을 깨닫는 자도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고 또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모든 영역에서 이미 일반 은총 가운데 내려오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고 있음에도 감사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의 깊이, 죄의 비참함, 죄의 참혹함을 알아야 함에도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그 죄인인 것을 스스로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심각한 죄의 상태인 것을 스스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심각한 병이 있으면 그 병을 인정하고 검사를 받고 치료받고 때로는 수술도 해야 되는데, 자신에게 병이 있지만 병조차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난 괜찮아, 난 건강해, 난 의사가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죄로 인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따르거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좋은 선택이라 사람은 여기지 않습니다. 여전히 죄의 심각한 상태에서 머물러 있기를 원하고 그대로 살아갑니다. 죄의 심각성을 무시한 채 살아가는 것이 죄로 인한, 죄의 본성으로 인한 우리의 인간의 악한 모습인 것입니다. 은혜의 교리, 오직 은혜를 생각할 때 죄의 심각성을 모르는 악한 모습의 인간을 깨닫는 것이 바로 은혜를 깨닫는 첫 번째 단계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은혜 앞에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창세기 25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 우리가 잘 아는 비유가 있습니다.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가 있습니다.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 중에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처녀가 되고 다섯 처녀는 어리석은 처녀가 되죠. 신랑의 옴을 준비하지 못하고 어리석은 처녀는 혼인잔치에서 쫓겨남을 당하게 됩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 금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받은 종들이 돌아온 주인으로부터 결산을 받을 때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 어두운 데로 쫓겨나김을 당하게 되고 슬피 울며 이를 강하게 되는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유에서는 오른편에 양을 두고 왼편에 염소를 두는 것 같이 편을 가르십니다. 편을 가르시고 오른쪽 의인들에게는 우리가 말하는 하늘 창세로부터 예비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말하고 영원한 생명으로 부르시고, 왼편에 염소와 같은 악한 사람들에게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리라 말씀하고 영원한 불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얻게 됩니다. 하지만 그 구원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 참된 믿음의 의미를 기억해야 되는데요. 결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 가지 비유가 무슨 뜻인가? 행위로 구원에 이르지 않지만 참된 믿음의 소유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 소유자의 그 믿음은 슬기로운 처녀처럼 신랑의 오심을 준비하게 되고, 주인으로부터 달란트 받은 종들처럼 받은 달란트로 열심히 삶을 살아가며 주리고 굶주리고 목마르고 병들고 헐벗은 사람들을 먹이고 마시게 하고 돌보는 삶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악하게 삶을 살든지 의롭게 삶을 살든지 이 땅에서의 모든 인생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앞에 죄의 심각성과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되는 기억하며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심각한 죄에 빠진 스스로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의 비참함 가운데 참혹함으로 놓여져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 할, 반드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셔야 할 의무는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께 사람들이 마치 당연히 은혜를 베푸셔야 할 듯 우리는 사람들에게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죄에 빠진 인간에게 손을 내밀어 구원을 베푸실 의무는 있지 않으십니다. 은혜를 베풀지 않으셔도 하나님이 여전히 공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하나님 편에서 죄인에게 손을 내밀어 주신 것이 바로 구원의 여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5절 말씀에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의 행위로 너희의 의로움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온전한 주권적인 자유와 은혜로 베푸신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 사람의 노력, 의지, 행위, 우리가 말하는 종교적인 고행, 착하게 사는 삶, 여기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에 개입할 여지는 요즘 우리의 표현으로 1도 있지 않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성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구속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구원 안에, 그 구원의 여정 안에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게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주권적인 자유로 우리에게 구원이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은혜라는 찬양을 할 때, 그 단어를 쓸 때마다 그저 평범한, 그저 아무렇지 않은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나같이 천하고 나같이 아무 쓸데없는 한 사람을 찾아와 주시고 은혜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며 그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이름이 은혜의동산교회인 것이 참 감사합니다. 얕은 냇가 같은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그 감격이 깊은 곳에서 솟아나와서 이 땅에 흘러넘치는 소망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의 교회에 있다는 것이, 그런 교회에서 사역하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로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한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내쳐질 수밖에 없는, 비참하고 참혹한 삶을 여전히 살아갈 수밖에 없는 한 인생을 찾아오셔서 손 내밀어 주시고 구원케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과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비단 저의 개인적인 고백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신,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드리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일 줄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만든 존 뉴튼의 삶은 찬양을 우리가 위대한 찬양이라고 찬송가라고 고백도 하는데요. 그런 찬양을 고백할 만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의 자서전을 보면 그가 살아왔던 스스로 고백하는 것들 중에 죄를 다 표현하지 못해서 그냥 방탕하고 죄를 지며 살았다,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마음껏 죄를 짓고자 아프리카까지 갔던 그곳에서 끔찍한 학대를 받게 되고 겨우 영국으로 돌아오면서 요나가 맞았던 폭풍우를 맞은 것처럼 거의 배가 침몰하던 순간에 배 밑창에서 바닷물을 필사적으로 퍼내고 있을 때 그의 마음 가운데 어렸을 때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은혜가 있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삶이 철저하게 변화되었고 앞으로의 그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참 참혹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자서전이 모든 걸 표현하지 못했으나 그의 삶이 고백하는 핍박받고 노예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고백하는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셨는지 다 이해할 수 없는 은혜 가운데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원래 가사도 그 편곡된 찬송가도 그 어떤 찬송가보다도 그의 고백 가운데는 체험된 은혜가 기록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 놀라워라. 그 말씀 얼마나 달콤한지. 그 은혜가 나 같은 죄인을 살렸네. 나는 한때 잃어버린 자였으나 이제 찾은 바 되었고, 한때 눈멀었으나 이제 밝게 보게 되네. 수많은 위험과 고난과 유혹을 겪고 나 여기 와 있네. 주의 은혜가 이제껏 나를 지켰으니 그 은혜가 또한 나를 본향으로 인도하시리. 이 땅은 곧 눈처럼 녹고 태양은 그 빛을 잃으리. 하나 이 땅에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영원히 나의 주가 되시리. 그가 신학 공부를 했던 것도 아니고요. 배 밑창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성경에서 말하는 바른 진리 안에 서 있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한때 무신론자였고 방탕한 삶을 살았던 아프리카 노예상이었던 존 뉴튼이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고백을 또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살아갔던 것은 전적인 놀라우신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개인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실 만한 그런 고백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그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며 감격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는 그저 그런 지루한 아무렇지 않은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그렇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셔도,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지 않으셔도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은 변함없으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은 변함없으시나 놀라우신 그 은혜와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고 우리를 구원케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 드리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께는 이미 놀라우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고 그 은혜로 우리 성도님 살아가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신 것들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삶, 그것이 우리 성도님들 각자 각자의 삶에 고백되어지고 그것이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땅 가운데 그 은혜가 정말 은혜의 강물처럼 흘러가는 그런 감격과 감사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